책 읽어주는 수녀.
책 읽어주는 수사. 참 따뜻한 이야기.
따뜻한 수도원 책방.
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수사 성바오로수도회 김재환 보렐로 수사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길 진리 생명 해설 성경 신약편입니다. 책을 소개하는 말로 한국어판 여는 말을 읽어드릴까 합니다. 여는 말. 일찍이 위대한 성경학자였던 성 예로니모는 성경을 모르면 그리스도를 모르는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당신 자신을 계시하시는 하느님, 그리고 우리에게 그분을 온전히 알려주신 그리스도를 아는 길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성경만큼 그분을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확실한 길을 찾기란 쉽지 않습니다. 모르는 것을 사랑할 수는 없는 법입니다. 알아야 사랑할 수 있으며 더 많이 아는 이는 더 많이 사랑할 수 있기에 성경은 그분을 깊이 사랑할 수 있게 하는 분명한 길입니다. 그리고 그분에 대한 앎과 사랑은 사고방식과 삶의 변화와 같은 우리 실존의 변화로까지 이어집니다. 이처럼 하느님과 맺는 관계에서나 우리 존재의 차원에서나 성경이 차지하는 중요성은 이루 말할 수 없기에 성경을 잘 아는 것은 신앙생활의 필수 불가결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필요성의 기초를 두고 학적인 기반을 외면하지 않은 채 좀 더 대중적이고 우리 삶의 체험 영역에까지 가닿을 수 있는 차원의 성경 주석서를 한국 신자들에게 제공하기 위해 이탈리아 성바오로 출판사에서 펴낸 길 진리 생명 해설 성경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주석서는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 특히 성경 전문가들이 합심하여 오랜 기간 심혈을 기울여 내놓은 작품으로 이탈리아 신자들에게 이미 좋은 평을 얻어 그 가치를 인정받은 책입니다.
다만 이 주석서를 한국 독자들에게 소개하기 위하여 불가피한 수정 작업을 거쳐야 했습니다. 본래 성경 번역이라는 것 자체가 하나의 해석 작업입니다. 하나의 현대어로 성경을 옮겨놓기 위해서는 먼저 히브리어와 그리스어 본문에 대한 비평 작업이 있어야 하고, 선정된 본문에 대해서도 번역의 다양한 가능성 가운데서 선택하는 과정을 거쳐야 하기 때문입니다. 단락을 나누는 것에서도 이러한 해석의 여지가 개입하게 됩니다. 따라서 성경학자들의 개인적 견해보다 객관적인 정통 해석을 따른다 하더라도 이탈리아 주교회의에서 공인된 성경 번역과 한국 교회에서 사용하는 성경 번역이 본문 자체에서 완전하게 일치할 수는 없습니다. 더욱이 이 번역된 성경 본문에 주석이 덧붙여지기 때문에 성경 본문이나 단락 구분에서 차이가 있을 경우에 이탈리아본 주석서의 설명을 그대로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한국교회 공용 성경에 맞추어 주석서 발행을 위해 성서학을 전공한 이들을 중심으로 출간위원회가 구성되었습니다. 김태훈 신부, 안석은 수녀, 염철호 신부, 임숙희 박사가 이 위원회의 구성원들입니다. 이 위원회를 중심으로 이탈리아판 주석서의 내용에 대한 수정, 첨가, 삭제 등의 과정을 거쳐 우리 성경의 내용과 한국 독자들의 실정에 맞는 본문 설명을 제시하고자 했습니다. 이 길진리 생명 해설 성경을 펴내는데 귀중한 도움을 주신 말씀학교 회원들에게 이 자리를 빌려 감사를 드립니다. 성 대그레고리오의 말처럼 하느님 말씀은 그 말씀을 읽는 이와 함께 자랍니다. 하느님 말씀을 더 깊이 이해함에 따라 우리가 성장할수록 그 하느님 말씀은 우리에게 더 크고 넓은 지평을 열어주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성장과 진보의 여정에 이 주석서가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길 진리 생명 해설 성경 출간위원회를 대표하여 김태훈 신부. 길 진리 생명 해설 성경 입문. 한처음에 말씀이. 한처음에 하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빛이 생겨라 하시자 빛이 생겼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삼 절. 한처음에 말씀이 계셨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은 하느님 말씀으로 시작된다. 다시 울려 퍼지고 일하시는 하느님의 말씀이다. 곧 하느님께서는 우주와 인류를 피어나게 하는 당신 창조의 목소리로 무위의 침묵을 파괴하신다. 이것이 하느님의 첫 계시이다. 하늘은 하느님의 영광을 이야기하고 창공은 그분 손의 솜씨를 알리네. 말도 없고 이야기도 없으며 그들 목소리조차 들리지 않지만 그 소리는 온 땅으로, 그 말은 누리 끝까지 퍼져나가네. 우주에 퍼져가는 이 메시지들을 들으면 인간은 창조물의 위대함과 아름다움을 보고 누가 이들을 만들었는지를 알 수 있다. 그러나 계시의 둘째 길이 있다. 하느님께서는 한 백성의 역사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을 통해 말씀하신다. 그분 목소리는 이스라엘의 조상을 움직이고 억압받는 민족을 해방으로 이끈다. 하느님께서는 그들에게 선물로 땅을 주신다. 그분은 경배해야 할 황금 우상이 아니라 높은 곳에서 내려와 인간의 의식을 흔들어 놓는 살아있는 힘있는 말씀이시다. 너희는 말씀하시는 소리는 들었지만 어떤 형상도 보지 못하였다. 너희는 소리만 들었을 뿐이다. 그렇지만 하느님께서는 더 나아가 인간의 사건에 온전히 참여하시기를 원하신다. 역사와 어떤 인간들을 통하여 자신을 계시하시는 것만으로는 만족하지 않으신다. 인간의 역사에 들어와 사람이 되시어 시간과 공간, 웃음과 눈물, 생명과 죽음을 인간과 함께 나누신다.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하느님께서 예전에는 예언자들을 통하여 여러 번에 걸쳐 여러 가지 방식으로 조상들에게 말씀하셨지만 이 마지막 때에는 하느님 영광의 광채이시며 하느님 본질의 모상인 아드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하느님 말씀의 길은 그렇게 사람이 되신 분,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항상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당신 땅에 도달한다. 그러나 하느님 말씀은 창조물 안에서 반향을 일으키고 족장과 예언자, 현자들에 의해 표현되며 그리스도 안에서 사람이 되시고 그리스도와 그분 사도들에 의해 세상에 선포된다. 이 하느님 말씀은 또한 성경이라는 책이 된다.
지금 우리가 열고 있는 성경은 가톨릭 교회 교리서 팔십일 항에서 말하듯이 성령의 영감에 의해서 기록된 하느님 말씀이다. 이탈리아어로 성경은 책들을 의미하는 그리스어 비블리아에서 파생한 용어이다. 첫 번째 성경, 곧 구약에는 다양한 범주의 책 마흔여섯 권이 들어있다. 구약 성경은 주님께서 한 백성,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하느님의 사자, 사제들의 나라가 되고 거룩한 민족이 될 이스라엘에게 처음으로 자신을 드러내신 계시이다. 신약 성경은 스물일곱 권으로 구성된다. 하느님께서 그리스도와 교회, 선택된 결의고 임금의 사제단이며 거룩한 민족이며 어둠에서 불러내어 당신의 놀라운 빛 속으로 이끌어주신 분의 위업을 선포하기 위해 당신 소유로 삼은 백성 안에서 결정적으로 그분 자신을 계시하신 내용을 소개한다. 인간의 말에 담긴 하느님 말씀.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영원히 머물러 계시는 말씀을 자체 안에 간직하고 있는 인간의 말이라는 광대한 전망에 직면하고 있다. 구약 성경에 들어있는 히브리어 단어는 삼십만 오천사백사십일 개이다. 그 가운데 사천팔백이십팔 개는 자매어인 아람어에 속한다. 그리스어로 기록된 다른 구약 성경 일곱 권도 있다. 신약 성경에는 그리스어 단어 십삼만 팔천열세 개가 들어있다. 책들 안에 말이 마치 작은 대양처럼 자리 잡고 있다고 할 수 있다. 성경은 같은 종류의 항목에 따라 전통적으로 다음과 같이 구분할 수 있다. 첫 번째 계약은 세 항목으로 나뉘는데, 첫째 항목은 창세기부터 마카베오기까지 전개되는 역사서로 구성된다. 여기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것은 첫 책들, 히브리인들이 토라, 곧 율법, 가르침이라고 부르는 다섯 권이다. 토라는 펜타테우코스라고도 불리는 양피지 두루마리에 책을 쓸 때 그 책을 보관하는 다섯 개의 작은 상자를 가리킨다. 둘째 항목은 지혜문학에 속하는 책들이다. 히브리인들은 이런 책들을 크투빔, 곧 성문서라고 부르는데 존재와 삶의 신비를 성찰하는 지혜의 목소리가 담겨 있다. 셋째 항목에는 히브리어로 느비임이라고 불리는 예언서들이 있다. 예언자들은 역사를 심판하고 구원하시며 역사 안으로 들어오시는 하느님 말씀에 대한 위대한 증인이다.
이사야부터 말라키에 이르기까지 하느님 말씀 선포에 헌신한 중요한 인물들과 덜 알려진 인물들이 우리 앞에 줄지어 나타나는데 메시아 희망과 함께 우리를 신약으로 데려간다. 신약도 세 항목으로 구분된다. 네 복음서와 사도행전은 거의 구약의 역사서와 병행한다. 사도들이 쓴 서간은 스물한 개인데 지혜문학 모델을 반영하고 있다. 성경 전체를 끝마치는 요한묵시록은 예언자적 목소리와 유사하다. 성경에 들어있는 책들은 세계의 역사적인 언어, 히브리어, 아람어, 그리스어에 속하는 인간의 말로 기록되어 있기에 인간 저자의 참여에서 비롯된 특성, 스타일, 당시의 역사와 문화와 관련된 사항을 포함하고 있다. 그러므로 하느님 말씀과 인간의 말 사이에 섬세하고 복잡하게 얽혀있는 요소들을 풀어내야 성경이 어떤 책인지 이해할 수 있다. 성경 전체는 하느님의 영감을 받는다. 지금은 전통이 된 새 영어로 표현되는 요소들을 통해 우리는 하느님과 말씀과 인간의 말이 어떻게 함께 짜이는지에 대해 여러 세기 동안 진행된 광범위한 연구를 살펴볼 것이다. 첫째 용어는 영감이다. 용어 자체가 말하듯 성경 역사의 인물, 안내자, 신앙의 스승, 특히 성경 저자들의 정신과 마음, 증언을 통해 전달되는 성령의 감도를 가리킨다. 성 바오로는 이미 제자 티모테오에게 성경은 전부 하느님의 영감으로 쓰인 것으로 가르치고 꾸짖고 바로잡고 의롭게 살도록 교육하는데 유익하다는 것을 상기시켰다. 바오로의 말에 대한 메아리처럼 성 베드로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언은 결코 인간의 뜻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성령에 이끌려 하느님에게서 받아 전한 것입니다. 라고 권고하고 있다. 그가 성령에 의해 움직이는 사람들 가운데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오로가 쓴 기록들을 배치하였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교회의 전통적인 가르침의 흐름을 받아들여 선언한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의 가르침을 체계적으로 살펴볼 수 있다. 성경에 있는 책들은 성령의 감도로 기록된 것이고 하느님께서 저자이시며 또 그렇게 교회에 맡겨졌다. 성경을 저술하는 데에 하느님께서는 인간을 선택하시고 자기의 능력과 역량을 이용하는 사람들을 활용하신다. 하느님께서 몸소 그들 안에 또 그들을 통하여 활동하시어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또 원하시는 것만을 그들이 참 저자로서 기록하여 전달하도록 하셨다.
신학자들은 두 개의 자유, 곧 계시자 하느님이 지닌 최고의 자유와 고유한 공간과 표현을 지닌 인간의 자유 사이에 미묘한 교차를 깊이 탐구하는 데 헌신했다. 이 말의 의미를 이해하려면 성경 본문 몇 개를 읽는 것만으로 충분하다. 히브리계 문학의 단테로 불리는 이사야처럼 화려한 경력을 지닌 예언자가 쓴 본문, 가축을 키우고 돌무화과 나무를 가꾸는 사람, 아모스의 열정과 예리한 현실 감각이 담긴 본문, 예레미야의 아주 낭만적인 글이나 에제키엘의 바로크식 이미지, 다니엘서, 즈카르야서, 요한 묵시록에 담긴 열정적이고 감정적인 환시, 또는 복음서 저자들이 예수님 모습을 묘사하기 위해 제시하는 다양한 전망, 바오로의 어렵고 치밀한 서간 탐구 등의 본문들이다. 이런 몇 가지 예를 통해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성령으로 감도된 저자의 인격을 통해 여과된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를 쉽게 이해할 수 있다.